Bite bite bite. <laughs> 오, 포크선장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남해 가인포에 나왔습니다. 지금 집어등은 먼저 켜놨고요. 아, 수온이 너무 낮아서 그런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볼락낚시, 오늘은 볼락낚시 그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수온이 확 떨어지는 바람에 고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자, 낚싯대부터 준비할게요. 자, 낚싯대 세팅은 끝났습니다. 732 UL대 2000번 소형릴에다가 합선은 0.35입니다. 0.35에 1호 쇼크리더 일단 2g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탐색은 처음에 지렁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최대한 장타를 쳐서 바닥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온이 떨어졌기 때문에 바닥에 딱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캐스팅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남해 온지도 한 1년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될런지 한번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바람은 안 부는데 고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진짜 와, 이 정도는 심하네. 야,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와, 진짜 오늘 안 될 날인가 봅니다. 미조 북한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고기가 안 되는 게 사람이 아예 없네요. 아이고, 고기가 이렇게 안 된단 말이가. 와, 남해 수온이 진짜 많이 떨어지긴 떨어졌나 봅니다. 야, 진짜 힘드네. 입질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래 안 놀 수가 있다. 오, 화이트. <laughs> 와, 작지만 그래도 볼락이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일단 살려줄게. 야, 정말 작죠? 그래도 어딥니까? 고기도 찹습니다. 와, 한 마리가 그래도 나와줬습니다. 아, 그래도 어디고 행복하다. 빨리 가라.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갯바위라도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들어가는 배가 없으니 서성하네. 야, 여기도 넓어졌네. 안 온 지가 얼마나 됐는지 많이 바뀌었네요. 여기도 한 마리가 나왔다. 와, 동네가 좋아졌네. 주차장이 이렇게 넓어지니까. 찾으러 가봅시다. 가로등도 밝고 낚시하기도 좋네. 고기만 나오면 좋겠구만. 오, 파이트. 그렇지, 있네. 사이즈 괜찮다. 킵 사이즈 된다. 아이, 킵 사이즈 된다. <laughs> 이 새끼. 너무 좋네요. 자, 볼락입니다. 이야, 갈볼. 역시 남해는 갈볼이죠. 와, 이런 자리도 이런 킵 사이즈가 한 마리씩 물어주니 너무 좋네요. 와, <laughs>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수온도 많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발판 좋은 데서 주차하고 진짜 발판 좋은 데서 고기가 나와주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하시고 진짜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에서 낚시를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가로등도 밝고. 그래, 배고픈 녀석들이 추워도 한두 마리씩은 있을 거란 말이지. 안 물면 이상한 거지. 이제 또 한 마리 잡아두고 입이 또 살아납니다. 입이 저디가 보살이라고 또 그래 안 나오면 왜 하려고 하나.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 아, 어렵다 어려워. 킵 사이즈 볼락 한 마리 추가합니다. 아, 진짜 어렵네요. 어려워요. 아, 그래도 한 마리씩 나와주니까 좋긴 좋습니다. 아, 고기가 안 나와서 카메라를 끄고 있었더니 발 앞에 와서 물어줍니다. 볼락입니다. 고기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래도 한 마리씩은 나와주니까 괜찮네요.
아, 옷 정말 따뜻하게 입으시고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기 걸리겠네. 감기 걸리겠어. 아이고 참, 이 볼락 낚시가 뭐라고, 이 추운데 집에 있으면 되지. 오늘 진짜 포인트 처음에 3000포부터 시작했습니다. 3000포부터 시작했는데 고기가 안 나와서 자꾸 영상은 나아가고. 아이자, 그렇지. 여 발 앞에서 문다니까. 발 앞에서. 그래도 작아도 볼락입니다. 살려줄게. 카메라만 나와. 자, 저 볼이지만 그래도 볼락입니다. <laughs> 자, 빨리 방생해주고 낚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나와주는 게 어딥니까? 고기도 많이 찹습니다. 자, 가라. 아, 너무 춥네요. 오늘 미조 낚시는 한 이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몸도 안 좋고 고기가 나와주면 좋겠지만 수온이 떨어진 영향이 많이 큰가 봅니다. 수온이 좀 오르고 나면은 이 자리 재밌는 자리가 될 것 같네요, 낚시하러. 근데 여기까지 오시면 뭐 배 타고 갯바위 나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도 남해까지 와서 볼락 얼굴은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수온 때문에 고기들도 예민하고 저도 예민해집니다. 날 좀 풀리고 나면 대리모 타고 나가가지고 밤샘 볼락 낚시를 한번 즐겨봐야 되겠네요. 아이고, 날이 좀 더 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윤달이 껴서 그런지 아직까지 춥네요. 오늘은 여기 미조에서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여기 주차장 너무 잘 돼 있어요. 주차하고 바로 앞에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수온이 진짜 7도까지 막 떨어지는 상황에도 이렇게 고기가 나와주는 거면 그래도 다행입니다. 자, 잘 즐기고 갑니다. 이제 다음엔 어디로 가서 낚시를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구독이 진짜 힘이 됩니다. 아, 오랜만에 시작했는데 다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